2022년 1월 9일 일요일 생명의 삶 오늘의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2장 21절에서 40절 말씀. 할례할 8일이 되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니 곧 잉태하기 전에 천사가 일컬은 바로라. 모세의 법대로 정결 예식의 날이 차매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가니 이는 주의 율법에 쓴 바 첫 해에 처음 난 남자마다 주의 거룩한 자라 하리라 한 대로 아기를 주께 드리고 또 주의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산 비둘기 한 쌍이나 혹은 어린 집 비둘기 둘로 제사하려 함이더라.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시므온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하더라. 또 아셀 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에 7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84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주의 율법을 따라 모든 일을 마치고 갈릴리로 돌아가 본 동네 나사렛에 이르니라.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 위에 있더라. 오늘 본문을 통한 하나님은 누구신가? 주의 약속대로 실행하는 자리에 찾아오셔서 더 확장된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이시구나. 잉태되기 전에 말씀의 약속대로 받은 그 이름을 그대로 지음으로 이행할 때 만나게 되는 사람들을 통해 더 확장된 하나님의 계획을 보여주고 계신다. 하나님의 계획을 25에서 35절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하나님의 위로를 기다리는 시므온과 또 36절에서 38절 아셀지파 바누엘의 딸인 안나라는 예언자를 통해서 들려준다. 내가 어떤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 당시의 율법대로 순종한 그 자리에 있을 때 일어나는 역사들이다. 구약에 예언된 말씀을 많이 공부하고 기다리는 많은 지도자들에게 나타나지 않으시고 밤에 양을 치는 목자들, 나이 많아 살 날보다 죽을 날이 더 가까운 사람, 남편과 7년 살고 77년을 성전에서 밤낮으로 금식하고 기도하는 과부와 같이 하나님의 위로를 기다리는 소수의 사람들을 통해서 계속 뜻을 확장해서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방법을 볼 수 있었다. 오늘의 적용은 오늘 말씀 앞에 나아가는 작은 나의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만나게 하시는 역사를 사모하고 믿는다. 하나님의 약속을 실행했어야 할 그때를 놓쳐버린 것을 회개한다. 그러나 내 자신을 자책과 비난하는 것으로 시간 낭비하지 말자. 진정한 회개를 통해 오늘 여기서 실행해야 할 말씀의 약속이 무엇인지 그것을 알아가며 거기에 반응하기 위해 매일 주시는 약속을 붙잡는 이 시간을 지키자. 다수가 아닐지라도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 뜻이 이루어짐을 증명해 주시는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을 기대하자. 마음을 칼로 찌르는 것 같은 아픔이 나를 흔들 때 낙심해서 빨리 일어나 그 순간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현장인지 살펴보자. 그리고 지금 나의 자리는 39절처럼 나사렛 자기 마을로 돌아가는, 그러니까 일상에서 말씀을 기억하는 자리임을 붙잡자. 그 일상의 자리를 지킬 때 40절 우리에게 찾아오신 말씀인 아기 예수님이 점점 자라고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게 되는 현장이 오늘 나의 현장이 되기에 오늘 내가 자라야 할 분량만큼 매일 자라기를 힘쓰자. 마리아와 요셉에게 예수님이 자라서 사역하시고 십자가에 처형되는 것이 정말 축복이었을까? 내가 생각하는 복은 도대체 무엇일까? 말씀이 이루어진 자리가 내가 생각했던 복된 자리가 아니라면 그때 나는 어떻게 할까? 개인적으로 요셉과 마리아의 가정에게 하나님께서 아기 예수님으로 오신 이유는 그 가정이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고 감당할 수 있기까지 양육해 가시는 시간을 주시기 위함이 아닐까 생각해 본다. 아기가 하나님 안에서 자라나는 증거를 보면서 그 부모들도 아기가 자라듯 그 믿음이 함께 자라는 과정이 필요함을 너무 잘 아시는 하나님의 배려라는 생각이 든다. 오늘 나에게 허락한 이 시간들이 하나님의 나를 기다려주시는 하나님의 배려임을 붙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한다. 여러분은 오늘 본문을 통해 어떤 하나님을 만나셨나요? 만나는 하나님을 통해 내 믿음이 자라는 현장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사모합니다. 또 말씀을 묵상하는 자리에서 함께 만나요.